의대에 도전하는 학생들이 모인 특별 준비반입니다. 비수도권에선 1,600명 넘게 증원하면서 도전자도 많아졌습니다.
의사가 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뭐 지방대 의대라고 뭐 안 좋고 뭐 생각을 안 해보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물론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 범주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3월인데 재도전하는 반수생이 예년보다 빠른 속도로 늘고 있습니다.
주요 상위권 대학에 진학을 이미 했지만 반수를 통해 의대 진학을 하고자 하는 학생들이 좀 많다고 하네요.
특히 이공계 인재들이 모인 서울대와 카이스트, 포항공대에서 이탈 움직임이 감지됩니다.
의대 반수를 고려를 좀 더 쉽게 하는 경향이 커뮤니티에서 저는 좀 찾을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정원이 늘어났으니까 조금 더 해볼만 하지 않냐 이런 의견도 있었고.
초중등 학부모 사이에선 지방 유학이라는 입시 셈법이 등장했습니다. 지역인재 전형이 60%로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학부모들은 지방으로 이사를 가야 하냐, 어느 시기가 적절하냐며 상담이 잇따르고 학원 업계도 분주합니다.
옮길 수 있는 학생들이 중학생들인데 이제 그러면 이제 고민해봐야 되겠죠. 중학생 때 옮겨야 되니까 고등학교 돌아버리면 안 되잖아.
의대 열풍에 사교육 시장은 커져만 가는데 뾰족한 대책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